안녕하세요. 보카이의 대나깨나 이야기. 오늘 이 시간에는 파크골프 기본 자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대한파크골프협회의 파크골프 기본 자세에 대한 설명을 토대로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클럽을 잡는 방법입니다. 경기자가 파크골프 클럽을 잡는 방법은 좋은 스윙을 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서 자신의 팔과 클럽을 연결시켜 몸통 및 팔에서 나오는 회전력을 정확하게 전달해 주는 수단입니다. 다음은 그립 잡기 방법입니다. 그립 잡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인터로킹 그립, 오버래핑 그립, 베이스볼 그립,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인터로킹 그립은 일반적으로 손이 작은 사람이나 힘이 없는 사람들이 잡는 방식이며 양손의 일체감이 오버래핑 그립보다도 더 생기고 그립 자체를 단단히 잡을 수 있으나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 둔해지는 경향이 있는 그립 방법입니다. 오버래핑 그립은 일반적으로 보통 일반 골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립으로 양손의 일체감을 유지시켜 주어 임팩트 지점에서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 좋은 그립 방법입니다. 베이스볼 그립은 공에 힘을 전달하기 쉬운 그립으로 양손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에 유의하고 특히 양손을 밀착시키고 오른손이 스윙을 주도하지 않도록 유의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왼손으로 그립 잡는 방법입니다. 왼손 손등 모양에 따른 그립 종류로 스트로, 스트롱 그립과 스퀘어 그립, 위크 그립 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스트롱 그립은 악성 슬라이스를 내기 위한 강한 그립입니다. 일명 훅 그립이라고도 합니다. 스퀘어 그립은 통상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그립입니다.
위크 그립은 악성 훅을 방지하기 위한 그립입니다. 일명 슬라이스 그립이라고도 합니다. 손등 모양을 잘 보시면 차이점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그립 잡는 요령입니다. 먼저 클럽 헤드 페이스를 목표 방향에 두고 왼손의 엄지는 샤프트 위에 얹고서 남은 네 개 손가락이 아래쪽에서 감아줍니다. 두 번째로 압력을 강하지 않게 계란을 가볍게 잡는 정도로서 일반적으로 꽉 잡는 것을 십으로 하고 쥐지 않는 상태를 영으로 할 때 삼 내지 사 정도의 강도로 합니다. 세 번째로 그립은 양손과 클립을 일체화시킬 수 있도록 양손으로 클럽을 감싸는 기분으로 잡아서 정면에서 보면 양쪽 어깨선과 삼각형을 이루도록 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스탠스 정하기입니다. 먼저 양발 벌리기입니다. 기본은 어깨 넓이이며 거리에 따라서 또는 상황에 맞게 조금 더 넓게 또는 조금 더 좁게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발끝 벌리기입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발의 각도를 정하여 자연스레 위치하는데 개인별로 차이를 보이지만 아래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스퀘어 스탠스입니다. 십일자형으로 양쪽 발끝이 목표 방향과 직선으로 이루는 그런 형태입니다. 오픈 스탠스입니다. 왼발이 열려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Close 스탠스입니다. 왼발이 십일자형보다 더 닫혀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다음은 샷의 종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티샷입니다. 매 홀마다 티잉 그라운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홀을 공략하기 위하여 티 위에 공을 올려놓고서 첫 번째로 치는 샷이 티샷이 되겠습니다.
페어웨이 샷입니다. 파, 포, 파 파이브 홀에서 정상 코스를 따라 안착한 페어웨이 위치에서 깃대를 향해 어프로치를 시도하는 샷이 되겠습니다. 공이 안착된 상태가 좋아서 다음 샷을 하기가 쉽습니다. 러프샷입니다. 페어웨이에 안착하지 못한 공을 페어웨이에 안착을 하려거나 깃대를 향해 어프로치를 시도하는 샷이 되겠습니다. 공이 놓여있는 상태와 풀의 길이에 따라서 공의 위치를 변경하여 탈출을 시도하는 샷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벙커샷입니다. 페어웨이 또는 그린 주변에 있는 벙커에서 탈출을 시도하거나 깃대를 향해 어프로치를 시도하는 샷입니다. 모래에 놓여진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스탠스 하에 탈출을 시도하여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퍼팅입니다. 그린 위에 홀컵에 컵인을 시도하는 샷입니다. 일반적인 샷과 같은 스윙과는 상이한 시계추 진자 운동의 스윙이 요구됩니다. 다음은 몸의 정렬입니다. 먼저 시선, 허리, 무릎, 발끝의 라인은 선정한 목표 방향과 평행이 되도록 위치하여야 합니다. 직립한 자세로부터 등줄기를 편 상태로 허리를 굽혀서 클럽 솔이 지면에 닿도록 하여야 합니다. 양쪽 무릎에서 상반신의 무게를 지지하는 느낌이 되어 양발의 체중을 오십 대 오십으로 분산하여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발 뒤꿈치나 발끝에 체중이 편중되게 실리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파크골프 기본 자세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